자이스토리 수하 A 181번 풀어볼게요. 세 집합 A, B, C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고 우리는 A 합 B 마이너스 C 원소가 아닌 걸 찾아야 되는 거니까 우리는 우선 A, B, C 각각의 원소에 뭐가 있는지를 봐야 돼요. 그래서 첫 번째로 A 원소부터 알아볼게요. A는 i의 n승 더하기 i의 n승분의 1이에요. 그리고 n이 자연수라고 나와줬으니까 첫 번째로 n은 1일 때부터 넣어볼게요. 그러면은 i 더하기 i분의 1이 되죠. 근데 이때 i 더하기 i분의 1 같은 경우는 분모랑 분자 둘 다 i를 곱해줘야 되죠. 그러면 i 곱하기 i 분의 i가 되겠죠. 그럼 밑에 i 곱하기 i니까 마이너스 1이 돼서 i 마이너스 i가 돼요. 그러면 얘는 0이 되겠죠. 그 다음 두 번째로 n은 2라고 할 때 걔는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1이 되겠죠. 그럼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인 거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 다음 n은 3이라고 할 때 걔는 i 세제곱 더하기 i 세제곱분의 1이죠. 근데 우리는 i 세제곱을 마이너스 i로 바꿀 수 있어요. 그렇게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i분의 1이 되겠죠. 위에랑 마찬가지로 밑에도 i를 분모 분자 둘 다 곱해줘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i가 되고 i 곱하기 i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결국에 분모는 1이 돼요. 그리고 위에는 플러스 i가 되겠죠. 그럼 얘는 0이 나옵니다. 그 다음 n은 4라고 하면은 i의 4승 더하기 i의 4승분의 1이죠. I의 4승은 1이니까 둘 다 1, 1 돼서 2가 됩니다. 따라서 a의 원소는 마이너스 2, 0, 2 이렇게 3개가 나오게 되고요. 그 다음에 b 원소 가볼게요. Z는 복소수고 Z바는 Z의 켤레 복소수다라고 말을 했어요. 그럼 일단 Z를 우리가 먼저 A 플러스 BI라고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Z제곱은 Z바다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A 더하기 BI 제곱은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? Z바는 A 마이너스 BI니까. 그래서 이제 좌변을 먼저 전개를 해줘 볼게요. A제곱하고 B제곱 곱하기 I제곱이니까 결국엔 마이너스 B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플러스 2abi는 A 마이너스 BI다. 이제 여기에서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니까 이제 그 부분으로 가볼게요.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고 2ab는 마이너스 B다 라고 쓸 수 있죠. 이제 위에랑 아래 중에 더 간단한 밑에 식을 먼저 응용을 해볼게요.
먼저 응용을 해보면은 이제 왼쪽으로 다 넘겨볼게요. 2ab 플러스 b는 0이죠. 이걸 b로 묶으면 2a 플러스 1은 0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뭐를 알 수 있냐면 b가 0이거나 이제 이게 0이거나인데 이게 0이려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죠. 그래서 첫 번째로 우선 b는 0일 때, 그리고 두 번째로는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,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b는 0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거 b는 0인 거를 어디에 넣냐면 이 식에다가 넣어볼게요. 그럼 b는 0이면 결국에 a제곱은 a다가 되겠죠. 이제 이것도 똑같이 왼쪽으로 넘기면 a제곱 빼기 a는 0, 그리고 a로 묶으면 a, a-1은 0이다. 따라서 a는 0이거나 1이다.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죠. 그러면은 b는 0이고 a는 0 그리고 1일 때 각각 총 두 가지가 나와요. 이걸 각각 이제 처음에 우리 했던 z에다가 넣어보면은 z는 이제 a는 0이니까 지우고 b도 0 되니까 0인 거 하나, 그리고 이제 a가 1이니까 1 하고 b가 0이니까 이렇게. 따라서 이렇게 두 개 원소가 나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해볼게요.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를 넣으면은 4분의 1 마이너스 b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모양이 나오죠. 이제 여기서 간단하게 해주면 b제곱은 4분의 3이다 가 돼요. 그러면 이를 통해서 뭐를 알 수 있냐면 b는 뿔마 2분의 루트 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b는 뿔마 2분의 루트 3이니까 이때 z에다가 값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루트 3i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i 이렇게 나와요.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나온 게 총 원소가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둘, 이렇게 셋, 이렇게 셋, 그리고 이렇게 넷 이렇게 나와요. 따라서 결국에 B의 원소는 뭐가 있냐면은 0, 1, 마이너스 2분의 1, 플러스 2분의 루트 3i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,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i가 나와요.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의 원소를 구해볼게요. C의 원소를 구하기 전에 1-i분의 1 플러스 i를 먼저 간단하게 해줘 볼게요. 1-i분의 1 플러스 i 이거 간단하게 해주려면은 밑에다가 1 플러스 i를 곱해주고 위에도 똑같이 곱해주니까 제곱이라고 써줄게요. 그렇게 하면은 밑에는 1 하고 다음에 마이너스 i 곱하기 i 하면은 1이니까 플러스 1 하고 위에는 전개하면은 1 하고 i 제곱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i 이렇게 돼요. 그럼 결국엔 2분의 2i가 되겠죠? 그러면 i만 남게 돼요.
자, 그래서 이제 n을 1이라고 놓았을 때는 i, n이 2라고 놓으면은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, n이 3일 때는 마이너스 i, n이 4일 때는 1이에요. 따라서 결국에 C의 원소는 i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i, 그리고 1 이렇게 돼요. 이제 우리는 A 합 B 마이너스 C 중에 그 원소를 찾아야 되니까 우선 B 마이너스 C에는 원소가 뭐가 있는지 볼게요. 우리 아까 비교해봤을 때 이게 B 원소고 이게 C 원소죠. 이때 B 마이너스 C니까 두 개의 합집합이 뭔지를, 아, 교집합이 뭔지를 찾아내야 돼요. 보면은 둘이 교집합으로 똑같은 걸 가지고 있는 원소가 1밖에 없어요. 그럼 우리는 이제 B-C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B-C의 원소는 이 B에서 1만 빼주면 되는 거겠죠. 그러니까 0이랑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루트 3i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i 이렇게 총 3개가 돼요. 그리고 우리는 A 합 그리고 B-C니까 A의 원소에도 없고 B-C에도 원소가 없는 걸 찾아보면 돼요. 그래서 우선 1번은 보면은 우리 A의 원소에 마이너스 2가 여기 이렇게 있죠. 그러니까 1번은 맞고, 근데 2번에 마이너스 1을 보면은 A에도 마이너스 1이 없고 B-C에도 마이너스 1이 없어요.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. 끝!